어서 나오세요. 인사하세요. 네, 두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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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미래를 열어가는 꿈의 도시.
세계 최고 최대 다대포 꿈의 낙조분수 많이 오세요. 젊은 사하구청 화이팅!
네. 네. 아이, 고맙습니다. 근데 지금 뭐 운동기구도 드시고 이러고 나오셨는데 뭐 하시는 분들이에요?
저희는 사하구청 정구부예요.
아, 사하구청 정구부.
네.
예, 부산은 각 구마다 이렇게 특이한 스포츠를 하나씩 가지고 있다며요.
네.
아, 그래요? 사하구청에서 정구하시는 분들입니다. 우선 박수를 한번 다시 보내주시고. 그럼 오늘 여기 오신 분들에게 뭘 보여주실까요?
아, 저희가 보여드리는 것보다요. 여기 이제 전국 노래자랑에 저희 사하구 구민들이 다 이렇게 구경 오셨잖아요.
네. 네네.
저희가 그래서 선물을 준비했어요.
선물!
네.
그거보다 좋은 게 어딨어.
그쵸?
아유.
<laughs> 저희 선수단 모두가 사인을 한 사인공을 가지고 나왔어요.
그럼, 뭔데? 사인공.
네.
그럼 쳐드릴 건가?
네.
네.
이야, 그거 제일 좋다. 오늘 이 정구공을 잡으시는 분은 정말 오늘의 행운입니다. 하나씩 다 가지시고. 자, 뒤로 물러서 가만히 있어요. 제가 하나, 둘, 셋 이렇게 치세요. 저 뒤에 맨 끝에도 가게. 하나, 둘, 셋. 받아요. 야, 야, 막 나간다.
송혜 선생님, 한번 쳐보세요.
예. 나?
네.
나야 치면 그냥 저 뒤 넘어갈걸?
아, 나 미치겠.
잘 치지?
잘하시는데요?
잘하지? 그지?
네.
내 연습을 못해서 연습하면 후를 날아. 자, 고맙습니다. 이 선물 정말 고맙고. 아, 이건 참 말랑말랑해요. 그죠?
네.
좋아. 노래 무슨 노래 하시게?
소녀시대의 지요.
진!
네.
좋다! 진! 버! 박수!
Uh-huh. Listen, boy. My first love story. 우와, 우와, yeah.
My angel, and my girls, my sunshine.
Let's go.
너무너무 멋져 눈이 부시쳐 숨을 못 쉬겠어 떨리는가.
G G G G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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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G G G baby baby.
아, 너무 부끄러워 쳐다볼 수 없어 사랑에 빠졌어 수줍은가.
G G G G baby baby baby.
지지지지 빼빼빼빼빼 어떡하죠.
어떻게 하죠? 떨리는 나는 두근두근두근두근.
떨리는 나는요 두근두근거려 밤엔 잠도 못 이루죠.
나는 바본가 봐요. 그대 그대밖에 모르는 바보.
바보
그래요 그댈 보는 난
너무 반짝반짝 눈이
눈이 부셔. 나나나나나. 너무 깜짝깜짝 놀란 나는 너무 짜릿짜릿 몸이 떨려.
G G G G G.
젖은 눈빛.
Oh yeah.
좋은 향기.
Oh yeah yeah yeah. 너무너무 예뻐, 마음이 너무 예뻐. 첫눈에 반했어 꼭 집은 걸.
G G G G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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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G G G baby baby. 너무나 뜨거워 만질 수가 없어. 사랑이 타버려 후끈한 걸.
G G G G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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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G G G baby baby baby.
어쩌면 좋아. 어쩌면 좋아요.
수줍은 나는
수줍은 나는요. 몰라 몰라 하며 매일 그대만 그리죠.
친한 친구들은 말하죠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정말 보기 좋았어요. 다음 분 인사하세요.